갔네. 그래, 가야지. 어이씨, 넌 뭐야? 뭐야, 죽었네? <laughs> 쟤 계속 kiting한다. 죽었네. 뭐야, 저거 왜 죽어? 잡고. 아! 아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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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yeah! 완벽하구만. 자, 역시 짱트팩이다, 이게. 짱트팩이야. 짱트팩. 엄청나죠? 야, 이게 픽률 1위인데 다 이유가 있어. 죽었네. 올라가자. 역시 짱트팩. 짱트팩이다, 이게 바로. 이게 바로 제트팩이란 건데, 야, 이게 바로 제트팩이란 거다. X랭크에선 흔히 보이는 무기지. 난 X랭크 간 적이 없지만. 우리가 이긴다, 이제. 누구 오죠? 잡아줍니다. 잡아줄게요, 제트팩으로. 아니지. 이 무기는 제트팩이 아니다! 짱트팩이지. 이건 제트팩이 아니라 짱트팩으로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킹트팩. 아이고! 이 자식! 감히 대기샷을 해? 야, 니 친구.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블래스터잖아. 블래스터는 야구라러 가라. 아이고. 아! 아!
That's the way every day goes. Looking back, I knew we started falling. We were falling in love, yeah. Took my heart and you rode off. Was a feeling never enough for you?
야, 내가 두 명 잡았다, 얘들아. 못 뺏으면 알지?
잡고. 진정한 메뉴버는 구르지 않는다. 알아들어? 저거 내가 잡아볼게요. 못 잡았다. 잡았습니다. 저렇게 연타해야 되는, 저렇게 막 아무 생각, 뭐야. 나이스. 여기 누구 올라온다 분명. 아니면 내가 내려가지 뭐. 안녕? 인카모 아주 멋지게 잘 쓴다 너. 뒷뿌리개 여기다 써서 뭐하게. <laughs> 잡고. 뭐야 이거. 죽고 싶나봐. 저게 죽네? 잡아주고. 우리 거야. 우리 거야. 나 존버 탑니다. 아, 이거 아깝다. 뒤로 좀 빠지면서 썼는데. 나이스. 인카머 thank you. 타이밍 좋았다 진짜. 타이밍 진짜 엄청 좋을 때 인카머 켜졌다. 야. 야, 이거 뭐야. 롤러가 뒤치랬는데 못 잡았네. 그럼 죽어야지. 야, 공중전 한번 뜰까? 아! 아, 해봐라. 나 다 잡고 있다. 상대 엄대 뻘궁 썼네. 저쪽에 있니? 여기 왜 이렇게 많이 채워져 있어? 야, 왜 또 우리 뺏겨 있냐? 잘 죽어. 오래 살아남았네. 그런데 그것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어떻게 이긴다고요? 근데 그것이 일어나고 있어요. 띠용?
핫! 핫! 죽어라! 이 메뉴버! 쿼드호퍼! 오! 어떻게 킥본 맞추고도 죽냐, 어? 근데 여기 왜 우리 뺏겨있냐? 나 마치 원정 다녀왔어요. 뭐야, 왜 우리 기지 털려있지? 이런 느낌인데? 죽어라, 하하! 오, 뭐야 이거. 죽어라, 하하! 뭐야, 이거 안 떨어졌다고? 뿅! <laughs> 안녕? 아이고, 죽겠다 나. 아우, 뭐야, 옆에 댕댕이가 있었네. 민물고님 다음에 또 봬요. 이걸 점프로 피한다고? 보였다. 뭐야, 죽었네? 저 맞추려고 한 건 맞는데 엄청나게 간접적으로 맞았는데 데미지가 들어갔네. 진정한 메뉴버는 구르지 않고 적을 잡을 수 있어야지. 네, 올라가서 원정 다녀오겠습니다. 아이고, 잡았습니다. 다시 돌아갈게요. 복귀. 뭐야, 복귀하니까 기지에 누가 들어왔잖아. <laughs> 이겼습니다. 저걸 안 주냐. 아니, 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, 어? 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거 못 얻어가지고. 아, 근데 S 플러스 50 찍으면은 게임 안 할 것 같은데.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으니까. 마치 정점을 찍었다 같은 느낌이라. 야! 이 자식아! 까미! 날 죽이려고 해? 야, 쟤 살인하려고 하네, 사람이.
와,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사람을 죽이려고 하냐. 아주, 무참히 살해하려고 하네. Gatling gun 가지고 갈아버리려고 하네, 아주. 와. 나 못 봤나 보네. 안녕하세요? 아, 또 왜 기지 또 털려있냐? 미사일 쓰지마. 아싸, 미사일 하나 없앴다. 아이고, 나 안 구르고 잡으려 했는데 너가 굴렀으니까 나도 너 굴러 잡는 거야. S 플러스가 10이에요. S 플러스 12 X랭크예요. 와, 나한테 한 명 나고 나네. 엄청나다. 야, 대단한데? 끝. S. S는 마이너스가 없습니다. S는 S끼리만 만나고 S 플러스는 S 플러스끼리만 만나요. S랭크 복귀. 예. 이제 아사리만 S 플러스, S로, 아, S 플러스, S로 복귀하면 되나? 가치호크만 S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S랭크예요.